거죠. 그럼 이런 게 일치 문제로 나오면 어떻게 나올까? 이 그 고대 기록을 살펴봤을 때, 파이에 대한 고대 기록을 살펴봤을 때 모든 사람들이 파이에 대한 계산을 똑같이 했다 라고 하면은 틀린 거겠죠. 다 달랐다는 겁니다. 바빌로니아 사람들, 그리스, 그리고 이집트 사람들 다 파이에 대해서 다르게 계산을 한 거죠. 자, 다음 내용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파이는 was estimated. 자, estimate 하면은 추산하다 또는 추정하다 이런 뜻인데 수동태 나왔으니까 파이는 추정됩니다. 뭐에 의해서? One mathematician after another over thousands of years. 여기까지 한 덩어리 묶어볼게요. 자, 수천 년 동안 한 수학자에서 또 다른 수학자로 이렇게 되는 건데 잠깐만 보자면 우리가 명사 나오고 명사 나오는데 뒤에 after가 이렇게 중간에 껴 있어요. 그러면은 말 그대로 얘 이후로 얘 이런 뜻이잖아. 직역을 하자면. 그러니까 한 수학자가 나오고 그것을 뒤이어서 이 수학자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another 뒤에는 뭐가 생략된 거냐면요. 이 mathematician이 생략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한 수학자에서 또 다른 수학자로 수천 년 동안 계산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 한 사람이 뭔가를 뭐 파이라는 거를 계산했다. 이게 아니라 누군가가 막 열심히 이제 연구를 했어. 파이에 대해서. 그래서 이거를 또 이제 그 다음 세대 수학자로 넘어가고 또 이 사람이 그걸 이어받아서 이렇게 해갖고 또 이게 다음 세대로 넘어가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its value. value 아까 뭐라 했죠? 값이라고 했습니다. 그 파이의 값이 was a little different. 약간 달랐답니다. Every time, 모든 시기에요. 그러니까 다 달랐어요. 파이의 값이 이때 다음 넘어가고 또 이때 계산하고 또 이때 계산하고 이렇게 세대가 넘어가는데 계속 파이의 값이 달라졌답니다. 좀 더 이제 점차적으로 발전했겠죠. 당연히 값 자체가요. 자, 그러면 왜 그럴까요? 왜 파이의 값이 달라졌을까? 어, this is so because 그것이 그러하답니다. 왜 그러냐면 모든 사람들이 추산했기 때문이에요. 파이의 값을 by hand, 손으로 계산했으니까. 손으로 계산했으니까 이제 이 오타나 오류나 이런 게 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값이 매번 달랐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이어볼게요. However가 중간에 껴있으니까 얘를 먼저 해석하면 돼요. 그러나 with the arrival of the computer. 자, 컴퓨터의 도착으로, 컴퓨터의 도입으로 it become easier 하고 나왔는데 아, 여기 문장 좀 기니까 구문 분석 좀 제대로 할게요. 이 문장은.
여기 부사구고. 자, 여기에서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it이 가주어. 그 다음에 to부정사 나왔죠? 여기가 진주어예요. 진주어. 됐죠? 어. 자, 그리고 아, sorry. 진주어 여기까지밖에 안 되네요. 어. 그리고 the value of pi is more precise than ever before. 이렇게 생긴 겁니다. 구문 분석 다 했어요. 자, 그러면 해석해 봅시다. 다시. <clears throat> 그러나 컴퓨터의 도입으로 it become easier. 더 쉬워졌습니다. 뭐가? 파이를 추산하는 것이. 파이를 계산하는 게 이제 더 쉬워졌어요. 손으로 일일이 할 필요가 없으니까 계산기 두드리면 되겠죠. 그리고 the value of pi, 파이의 값이 is more precise, 더 정확하답니다. Than ever before. 여러분, ever라는 거는 이제껏이라는 뜻이거든. 이제껏. 그러니까 그 이전에 이제껏 어느 때보다도 어느 때보다도 이 파이의 값이 더 정확하다. 이렇게 된 거죠. 손으로 일일이 계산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그 최종적인 결과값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Now 해갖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이제는 파이의 값이 삼 점 일사일오구이육오 땡땡땡땡 이렇게 간다 라는 거죠. 자, unlike는 뭐뭐와 달리 이런 뜻입니다. 잠깐만 볼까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like 동사로서는 어, 좋아하다라는 뜻이고 그리고 이제 전치사, 아, 전치사라고 쓸게요, 그냥. 전치사는 우리가 뭐뭐처럼 이렇게 해석하죠. 근데 얘네 각각 반의어가 있어요. 반의어. 그럼 좋아하다의 반대면 싫어하다일 거 아니야? 우리가 싫어하다를 했을 때는 dislike를 써요. 앞에다가 dis를 붙입니다. dis. 자, 뭐뭐처럼의 반대면은 뭐뭐와 달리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unlike를 씁니다. 달라요. 그래서 unlike는 뭐다? 뭐뭐와 달리. dislike는 어, 싫어하다. 이렇게 됩니다. 다시. 자, 그러면 숫자들과는 다르게. 여러분, such as 나오면요. 예시라고 생각하세요. 예시. 어, 우리말로 해석할 때는 뭐뭐와 같은 이렇게 해석하거든요. 뭐뭐와 같은이라 해석하는데 such as가 나왔다는 거는 아, 구체적인 예시를 들고 싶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숫자들과는 달리 어떤 숫자냐? 삼, 뭐 구 점 칠육, 그리고 뭐 십 점 이삼팔칠 뭐 이런 이런 거와 같은 숫자와는 다르게 파이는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요? An endless series of numbers를요. 이 전체가 목적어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그 저기 뭐야, 어 그게 중 중학교 일 학년 때인가 배우나? 그 저기 뭐 순환소수 막 이런 이런 거 배우지 않냐? 뭐 이렇게 점 찍는 거 이렇게 뭐 구 점 일 점 찍으면은 구 점 일일일일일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가는 거죠. 순환소수의 개념. 근데 이제 그게 우리가 그 어, 무한소수가 있고 유한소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한소수는 딱 끝나는 거죠. 구 점 칠육, 십 점 이삼팔칠 딱 이러고 이제 끝나는 것들. 근데 얘는 그 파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뭐라고 배웁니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렇게 배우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러니까 어떤 패턴, 일정한 패턴으로 똑같이 이제 반복되는 게 아닌 상태인데, 근데 무한정으로 이제 쭉 뻗어져 나가는 거. 그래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렇게 배우죠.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런 삼 정수와 같은 거 아니면 구 점 칠육, 십 점 이삼팔칠 뭐 이런 소수점 이런 거와 같은 숫자랑은 다르게 파이라는 개념은요, 끝이 없는 a series of 하면은 일련의 또는 연속된 이런 뜻이거든. 그러면 끝나지 않는 연속된 숫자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됐죠? 어떻게? To the right of the uh, decimal point 해갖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제 to the right of the decimal, 어, decimal point 하면은 소수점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decimal point가 이게 소수점이에요. 소수점. 어. 그러니까 소수점의 오른쪽에다가요. 소수점의 오른쪽. 그렇죠? 어. 방금 전에 말했던 이렇게 가잖아. 그럼 소수점의 오른쪽 여길 말하는 거죠. 됐어요? 여기에서 어떻게 된다? 끊임없이 연속되는 숫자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한소수이다. 이거를 얘기하려 하는 겁니다. 자, strangely, 희한하게도 the series, 그 연속은요. 즉 그 연속되는 숫자는 never repeats itself. 그 자기 자신을 절대로 반복시키지 않는다. 이게 뭡니까? 어, 그러니까 그 방금 전에 말했다시피 순환되지 않는다. 그 얘기하는 거죠. 순환되지 않고 그냥 무작위로 막 드르륵 하고 나오는 거죠. 패턴이 없다는 거예요. 이 말인즉슨 일정한 패턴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자, 수학자들은요, have tried to find a pattern. 그래서 패턴을 발견하려고 노력해왔답니다. try to 하면은 뭐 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현재 완료 나왔으니까 뭐뭐 해왔다. 패턴을 발견하려고 노력해왔지만 but they have all failed. 그들 모두가 실패했답니다. 당연히 실패했겠죠. 패턴이 없으니까요. 그렇죠. 어. 자, 이러고 내용 끝났어요. 내용 끝났어. 자, 그러면은 여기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전에 그 앞에서 읽었던 내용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얘는 파이라는 숫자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어, 파헤친 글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세 덩어리가 나왔었는데 이것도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덩어리는 아까 말했다시피 파이라는 거에 대한 개념 및 정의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두 번째 덩어리는 뭐였습니까?
파이의 기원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죠. 파이의 기원. 이 파이라는 거를 누가 발견했고 이게 어떻게 발전되어 왔는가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어, 파이의 기원만 얘기한 건 아니었죠. 숫자가 전부 다 다르다는 거는 결국에는 뭔가가 다 오류가 조금씩 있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니까. 그래서 세 번째 문단에서 뭘 말하고 있죠? 파이의 오류가 이제 없어졌다라는 것. 이제 점차적으로 줄어서 삼 점 일사일오로 굳어졌다는 거. 왜? 컴퓨터가 도입됐으니까. 그 얘기도 했고요. 추가로 이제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까? 이 파이라는 게 순환되지 않는 무한소수다라는 것까지도 이야기를 한 겁니다. 됐죠? 이렇게 세 덩어리로 나눠서 우리가 봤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여기 지문까지 봤는데 이제 시간이 사실 조금 많이 남았거든요. 지금 현재 시간이 많이 남아 있는 상황이니까 어, 제가 어, 여기서 진도를 더 나가면 너네가 힘들겠죠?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 처량한 눈빛으로 보지 마. 알았어요. 어, 어, 진도를 더 나가진 않을게요. 어, 원래는 그 제가 보통 한 시간 반 수업하면은 보통 한 네 개 지문 정도는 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지금 두 개 지문 봤잖아요. 두, 두 개 하고 조금 본 거죠. 우리 앞 시간에 못했던 거. 근데 이제 네, 적당히 할게요. 어, 이게 남은 시간 동안에 이제 할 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수업이 삼십 분이나 남았거든요. 그래서 삼십 분 동안 할 걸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은 여기에 답지가 있습니다. 음, 답지가 있는데 여러분이 그동안 숙제로 해오셨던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앞부분 포함해서요. 근데 이제 어, 아마 채점이 안 돼 있을 거겠죠? 그러니까 저 답지를 제가 배부해 드릴 테니까 앞서서 했던 부분에 대한 채점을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잠깐만 이걸 좀 써줄게요. 음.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할게요. 어, 첫 번째로는요. 다시 한번 어, 앞부분 채점 안 된 것들 채점하기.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이 채점이 다 끝나고 나면은요, 이제 틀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틀린 부분들. 그래서 틀린 부분은 어 이제 그 답지를 아 답지 해설지를 보면서 어 왜 이제 이게 정답인가 이거를 한번 어, 여러분께서 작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어를 작성. 그 책에다 그냥 작성하시면 돼요. 자, 이 세 번째까지 이제 끝나고 나면은 아, 쏘리. 여기서 플러스로 이제 만약에 이해 안 되면 질문까지 하셔도 됩니다. 저한테. 자, 이것까지 끝나고 나면은 이제 뭘 하시냐면요. 오늘 진도 나간 부분이 있죠. 오늘 백십육 쪽이랑 아까 몇 페이지였죠? 백십육이랑 백십사였습니다. 그래서 페이지 백십사와 페이지 백십육에 대한 내용 정리를 좀 해볼 거예요. 내용 정리. 이 내용 정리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지금 우리가 문단별로 나뉘어져 있잖아. 제가 아까 전에 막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해서 이렇게 보여드렸었죠. 그거는 진짜 압축을 한 거고요. 그거를 조금 더 어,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한 그 문단당 한 줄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문단당 한 문장으로 내용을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한글로 쓰시면 돼요. 한글로. 어. 이때 정리할 때 포인트가 있습니다. 음. 정리할 때 포인트가 뭐냐면요. 기왕이면 본문에 어, 안 나와 있는 표현을 사용하면 더더욱 좋습니다. 어, 본문에 안 나와 있는 표현. 그러니까 본문의 내용과는 당연히 일치해야 돼요. 본문의 내용과는 일치해야 되는데 본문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 뭐라 해볼까? 본문에 의견이라는 표현이 나왔다고 쳐보자. 의견. 그럼 의견이라는 말 대신에 뭐 예를 들어 견해 아니면 관점 뭐 이렇게 말을 바꾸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내용은 똑같아야 되는데 표현은 조금 다르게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얘까지 만약에 다 끝났다. 자, 만약에 일에서 삼 번이 모두 끝났다. 끝났으면 숙제 미리 해도 됩니다. 어, 저한테 검사 받고 검사 받은 후 어, 숙제 미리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숙제를 지금 미리 말씀드릴게요. 잠깐만요. 오늘이 일월 십육일이죠? 어, 보자, Reading. 어, 이것도 본교재랑 워크북 나눠서 본교재는 지난번에 백십일 쪽까지 여러분이 푸셨었거든요. 오늘은 건너뛰고 어, 보자. 백십사, 아, 백십사가 없지. 백십오에서요. 백십구까지 하시면 됩니다. 백십오에서 백십구. 자, 여기까지 풀고 그 다음에 역시나 또 헷갈리는 거 있으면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질문 체크, 별표 표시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워크북. 자, 워크북이 지난번에 오십삼 쪽까지였거든요. 어, 그러면 오십사부터 오십칠까지가 되겠네요. 오십사에서 오십칠. 음.
자, 여기는 푸실 때 잘 아시겠지만 풀기만 하시면 안 되겠고 풀고 반드시 구문 분석 하셔야 됩니다. 구문 분석하고 그 다음에 역시나 또 질문할 거 체크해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 구문 분석은 이제 오십사 쪽이나 오십오 쪽 이런 부분들 있죠? 한글 구문 분석 그리고 영어의 구문 분석 하는 거, 여러분이 원래 하던 거 그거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지금 제가 앞에 써놓은 대로 요 순차적으로 가시면 되겠고요. 답지 지금 배부해 드릴게요. 아, 뒤로 좀. 자, 네. 받으시고 답지 다 쓰신 분들은요, 이따가 여기 앞에 파일이 있거든요. 여기 여기 파일에다가 주시거나 아니다, 그냥 여기 올려두세요. 제가 알아서 정리할 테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다 개별 첨삭으로 할 거기 때문에 진도를 더 나가진 않을 거니까 저 영상은 좀 끊도록 하겠습니다.
꺼져.